<laughs> 제가 처음에 이제 등장할 때 안무를 해야 되는데 오늘 제 신발 굽 좀 보세요, 여러분. 이게 너무 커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이면 안 되는데 <laughs> 저만 우뚝 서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제 머리만큼 지금 구두가 지금 구두 굽이 보이세요? 아, 정말 당황스러웠는데 오늘 제가 또 소울아트로 온다고 해서 옷을 이쁘게 입었거든요. 또 여러분들께서 노래 부르는 모습 촬영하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또 2022년 새롭게 포토타임을 가져보면 어떨까. 왜냐면 이렇게 이쁘게 포즈를 하고 있는 모습을 사진 찍는 게 더 예쁘게 나오거든요. <laughs> 강혜연의 오늘 소울아트홀 예쁜 모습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핸드폰을 꺼내주세요. 자, 그러면 이제 오른쪽부터 포토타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트롯다람쥐 강혜연, 2022년 트롯다람쥐 강혜연의 포토타임 시작합니다. 자, 오른쪽에 계신 분들 핸드폰 들으시고요. 자, 하나, 둘, 셋. 오늘 유난히 굽이 높아서 그런지 사진이 더 잘 나올 것 같아요. <laughs> 저 뒤에 계신 분들도 제가 더 잘 보일 것 같아요. 그쵸? 끄덕끄덕 해주시네요. 자, 이번에 가운데 가보겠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.
찍는다.
자, 마지막 왼쪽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또 <laughs> 이제 별명이 트롯다람쥐다 보니까 트롯다람쥐 그 트레이드 포즈가 있어요. 자, 하나, 둘, 셋.
잘 안 나와. 멀어가지고. 알방 까먹는 거야.
자, 많이 찍으셨나요? <laughs> 아, 네, 올해도 강혜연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제가 또 6시 내 고향 합류해서 힘내라 전통시장 하고 있거든요. 6시 내 고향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화요일 밤이 좋아 라는 프로그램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